어디 사는 누구시죠? 언니 빨리 이거. 아, 어디로 와요?
또 언니 보고 싶다고 울지 말고. 어? 야.
이제 다시 시작이야. 하나 올려서. 왜 이렇게 질투? <laughs> 아 진짜. <laughs> 아 언니. 언니 어디 사는 누구세요?
춘천 사는 현숙이에요.
언니 우리 팀 장점 하나 말해봐요.
장점?
네.
현숙 언니가 있다.
아 이제 없잖아요. 은퇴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우린 장점?
우리 팀 장점.
아, 맛있는 걸 많이 먹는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우리 어제는 또 양고기 먹었죠?
양고기 먹었어요. 오늘은 해물찜 먹어요. 조개찜.
진짜요?
응, 아까 올렸잖아. 아, 뭐야.
예!
예.
어디 사는 누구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네 마음속에 사는 유영한 님이.
언니, 우리 팀에서 말 제일 안 듣는 사람 한 명 꼽아주세요.
굳이 뽑아야 돼?
네.
상처받을 것 같은데.
어?
상처받을 것 같은데.
아니, 성... <laughs>
아, 굳이 들으라 그래. 아침부터 기분 나빠질래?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아, 이거 빨리 잘라라고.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마.
네? 아, 진짜 왜 이렇게.
여기, 여기 옆에, 여기.
어디요?
여기 옆에 많잖아. 이것도 있고.
근데 사람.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아, 얘 완전 반딱반딱. 이거 다 니 때문이야, 니 때문에.
삼십 대가 다 안다니까 요즘. 나도 몰랐어.
아, 나 진짜 나.
나는 안 나는 거더라고.
하리마 언니 머리 그렇게 하지 마. 언니 머리 이거 어저께 나름 다 만진 머리인데.
잘했어.
진짜 지금 댄디? 댄디큐?
아, 진짜. 어디 사는 누구세요?
또 해? 저요? 전 축구장에 사는 축구천재 희영이에요.
언니, 나에게 축구란?
나에게 축구란 내 인생의 동반자.
카트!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는 울산에 사는 광민영.
제 질문 하나 할 건데요. 그 쌍둥이 동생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름이 어떻게 되죠?
곽민정입니다.
민, 민정 언니 지금 한 손에 있, 있잖아요. 민정 언니의 이건 진짜 최고다. 장점, 장점, 네.
장점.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언니 물건 중에 가장 아끼는 물건.
아끼는 물건? 난 핸드폰.
이건가요?
네, 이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어머, 웬일이세요?
어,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제가 또 닌텐도의 빠...
어.
젤다의 야숨이라고 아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아, 저는 전라북도 정읍에 사는 김미연입니다.
네. 제가 질문 하나 할 건데요, 미연 언니.
네네네 네. 들어와 보시죠.
형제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
언니 하나 있습니다.
만약 남동생이 있다면 우리 팀에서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
음. 저는 장윤서 선수?
네. 아, 장윤서 선수?
진짜.
왜요, 왜요, 왜요?
애가 알뜰살뜰하고
네. 아, 네네네네네.
재테크 이런 거 관심 많고 그리고 현모양처 스타일이야.
네. 하, 윤서 언니가?
또, 어.
응. <laughs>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나 윤서.
언니, 응? 오늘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줄래요?
요즘은 언니가 가을이고 그래서 댄디하고 싶어가지고 좀 머리를 펴봤어.
네.
그래서 호진이 났어요, 언니?
좀 댄디하지 않아?
아.
호진 윤서.
댄디 윤서야. 살짝 김수현 같지 않아? 눈물에요.
헤이너 웬.
자기소개 좋았어.
안녕, 나 혜림.
혜림 언니, 지금 <laughs> 그 원래 신는 축구 한번 보여주세요.
있어야 돼요? 네? 기, 기, 왜? 신는 축구화요?
<laughs> 축구화 뭐 신어요?
축구화? 아, 축구화 저 미즈노밖에 못 신어요.
네.
근데 지금 축구화 베란다에 있는데?
오케이, 발냄새. 오케이. 아니야, 줘봐.
아, 저는 발냄새 나지 않아요.
아, 맞다.
발냄새 진짜 안 나요. 진짜 안 나.
오야, 진짜 안 나.
왜, 왜 비결이 뭐냐? 창문에 맨날 말려두니까.
나도 창문에 말려.
안녕, 난 도해.
언니는 그러면 언니 배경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찍었어요.
다시 다시 이렇게 해줘야죠.
어떡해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언니 어디 사는 누구시죠?
네, 대전 사는 강태경입니다.
질문 하나 할 건데요.
네네.
가장 최근에 산 물건이 뭐죠?
아, 최근에 산 물건이요?
네. 최근에 산 거예요?
아, 제가 지금 진짜 최근에 산 물건. 짜잔!
와, 이게 뭐죠? 태경 씨.
포춘 쿠키예요, 포춘 쿠키.
이거 왜 사셨어요? <laughs> 어디서 사신 거예요?
이거 이마트 갔다가 아무것도 못 사서 주차비를 내야 될지 뭐예요.
네. 아,
만 원을 채우기 위해 칠천 원이 넘는 포춘 쿠키를 하나 샀습니다.
네. 네.
제가 하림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까볼게요, 그러면.
저?
어때요? 괜찮죠?
그 안에 진짜 있는 거예요?
진짜 찐으로, 찐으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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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처음 봐.
당신은 스스로 행복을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걸 여러분께 선물하겠습니다.
맛있는데?
누구한테요?
전병 같아.
여러분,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한테.
하나, 둘, 셋.
어, 웬일이야?
안녕하세요.
왜?
<laughs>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는 인천 사는 한채린이라고 합니다.
질문 하나 할 건데요.
네.
가장 최근에 들은 노래, 가장 많이 듣는 노래. 아, 기리보이 노래밖에 안 들으시구나.
아, 기리, 기리보이 노래 많지, 여기에. 미쳐.
기리보이 노래 중에 뭘 제일 좋아하시?
저는 요즘에는 가을이면 미쳐버리겠어. 많이 들어요.
오, 가을 타는 여자고. 기리보이 아주 환장하시잖아요.
어, 아, 그쵸. 그냥 일단은 말도 약간 연계국어여서 말도 못하고, 엉뚱하고.
어. 아, 그래서 좋아한다고요?
네. 그런 귀여운 맛에 좀 빠진 거죠.
아, 기리보이한테 한마디.
오빠 사랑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는 경기도 광주에 사는 김은솔입니다.
네. 아, 저희 숙소가 은평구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은평구 카페 하나만 소개해주세요.
카페요?
네네네.
제가 또 카페 하나는 또 기가 막히게 아는데요. 일단 제 피드에도 올라가 있어요. 매일 휴일이라고 이 카페인데 분위기도 아주 괜찮고 이모의 강아지가 또 있거든요.
네. 네. 아, 미쳤다.
순배, 조순배.
이름부터 미쳤다.
네, 윙크 미치죠.
아, 너무 귀여워요.
여기 한번 가보세요. 연신내 맛집이거든요.
네.
베이글 맛집. 사장님이 아주 친절하시고 귀여운 것들이 엄청 엄청 많아요.
어. 어머머머머.
사장님이 약간 미대 출신인가 봐요.
아, 네.
색감이 아, 거의 이런 느낌으로 아주 매일 휴일 화이팅!
음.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건데?
얼굴을 한번 이렇게 보고.
알겠어. 준비할 시간 줄게.
집 내려 괜찮을까?
어. 근데 너 원래 이뻐. 괜찮아.
아, 진짜?
어.
신보미입니다.
네. 그 제가 질문 하나 할 건데요.
네. 네.
자, 발이 몇인가요? <laughs> 발이 몇이에요?
이백, 삼백 조금 안 돼요.
아, 진짜 제가 그럴 줄 알았어요.
네.
그럴 줄 알고.
네, 신발 선물 있나요?
네, 아니 아니. <laughs> 네, 알겠습니다.
뭐 하는데?
어디 너 혼자 있어?
어.
누구 어디 사는 누구세요?
아니 저는 창원 사는 정민영인데요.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왜 문을 열고 안 들어오냐고요.
자, 우리 팀에서 가장 무서운 언니.
아, 외적으로 봤을 때 아니면은 이게
합쳐서 합쳐서.
아 진짜 죄송한데 이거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돼?
알았어. 진짜 솔직하게 거짓이 들어가선 안 돼.
그럼 영아 언니.
<laughs> 이유는요?
일단
어.
날카롭게 생겼잖아 딱 언니가.
아,
<laughs> 일단 날카로워.
그지 그지.
어.
어.
그리고 언니가 좀 묵직해.
어. 아, 묵직하지. 요새 살쪄가지고. <laughs>
아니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고요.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고 그 담당이 있잖아.
오케이.
언니가 딱 우리 나온 어, 딱 모였을 때 언니가 우리 아, 카리스마 있고 리더십 있고 딱 있잖아.
알지 알지. 약간 영화. 그치. 카리스마 있고 리더십 있고. 그치. 여기까지.
아이고야.
예.
<laughs> 아, 안녕히 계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근데 지선이 방이어도 그렇고 우리 방이어도 그렇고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유튜브 나오십니까?
아, 분량 뽑으려고 오셨네.
어디 사는 누구시죠?
아, 저는 남양주시에 사는 유지수라고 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 누구죠?
나? 아, 누구 고르지? 나 샤이니, 샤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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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 오빠!
<laughs> 최근에 콘서트 다녀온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어떠셨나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소리 많이 지르고 오셨나요?
아, 네, 그래서 다음날 목이 쉬었어요. 네, 사람도 오해하더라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니 말해라.
니 먼저 말해라.
안녕하세요. 저는 창원 특례시에 사는 아내.
아니, 너 어제 했어, 어제 했어. 네, 알겠습니다. 창원 특례시 사는 정유진 선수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죠?
네. 저 이상형. 아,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되나요? 혹시?
네네네네네네.
음,
이거 보고 찾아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좋아하는 연예인.
연예인?
어.
아, 많은데. 저 서강준도 좋아하고요.
아, 네네네네.
카트. <laughs> 서강준인 걸로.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 근데 너, 잠깐만, 잠깐, 이거 편집해주세요. 너무 하이텐션이었어요. 너무 가까워요.
이렇게 해줄게.
네.
일단 자기소개부터 해줘.
저는 장유빈입니다.
자,
<laughs> 언니 너무 가깝잖아요. 좀 뒤로 가주세요. 이렇게 하면 구독자 안 나와요.
우리 우리 감독님께 한마디. 우리 사랑하는
사랑하는 감독님께 한마디?
어.
감독님.
우는 거 아니지?
이제 좀 저 이제 그만 혼내주세요.
하나, 둘, 셋.
잘 보이죠? 어.
얼굴 같이 보여줘.
얼굴은 상국이, 이름은 하늘이.
하늘 씨, 형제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요, 언니가 세 명이에요.
언니 자랑 타임. <laughs>
어, 언니 자랑이요? 북한인.
삐비. 오.
귀엽죠?
이름이 뭐죠?
이산들.
아, 아들 아들.
자, 여기 뭐 먹어? 뭐 먹어?
와플 먹었어요. <laughs> 뭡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정은경이라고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이예진입니다.
제일 최근에 본 드라마.
지금 엄친아 보고 있습니다.
아, 혹시 정혜인 씨께 빠졌나요?
네, 지금 너무 빠졌고요.
네.
지금 미치겠어요. 지금 마음속에 들어와 있어요.
아, 어디 있어요? 보여주세요.
지금. <laughs> 여기에.
아, 우리 예진 씨. 누구랑 방이지?
도희 언니, 미연 언니, 영훈.
도현이랑 같은 방 쓰잖아. 도현이 어때?
여기서 말하는
룸메이트 장, 룸메이트 장점 하나 말해봐.
제육도 없어요, 제육? 키가 작다.
너무 좋아요.
언니
너무 깔끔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는 영덕 사는 김영은이에요.
자, 우리 팀에서 제일 잘해주는 언니가 누구죠? 진짜 솔직히.
한 명?
어? 어, 한 명만 뽑아야지.
저 유빈 언니.
왜? 이유는 뭐예요?
저랑 나이도 잘 맞, 나이도 맞고 그냥 잘 친해요.
네. 어.
끝이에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아, 브이로그!
야, 너 자전거 타고 있어?
네, 저 지금 자전거 타고 집 가고 있어요.
어디 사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서울시청 십삼 번 김민지입니다.
어, 좋아, 좋아. 지금 아홉 시 이십팔 분인데요, 민지씨.
네.
그, 혹시 추천해주고 싶은 야식이나 지금 먹고 싶은 음식 있나요?
어, 저는 요아정 먹고 싶어요.
<laughs> 요아정 무슨 조합 좋아하세요?
어, 요아정의 꿀조합은 기본에 초코쉘에 멜론이랑 꿀이랑 치즈큐브랑 그래놀라를 조합하면 존맛탱이에요.
하나, 둘, 셋.
뭐하지? 좀 진지하지 않은 거?
응.
자, 올해가 힘들었을 승현쌤에게 한마디.
아, 우리 제가 너무 좋아하고 너무 우리 키 크고 잘생기고 너무 다 좋거든요?
그러면 승현쌤 같은 남자친구 어떠신가요?
와, 그러니까 키도 크고 <laughs> 잘생기고 좋아요. 좋은데 그러니까 승현쌤 사랑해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윤서씨, 축구화 어디 있어요?
윤선이 발냄새.
야, 나 진짜 안 나. 와봐.
윤선이 발냄새나.
야, 야, 너 와봐. 너 와봐.
내가
요즘 발도 씻고 얘도 씻겨줘.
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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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아니야. 야, 야, 진짜. 야, 하늘 한 번만 와봐. 나 진짜 억울해.
야, 진짜 한 번 와봐.
아, 진짜 오바 쩔어.
아, 진짜 하나 한 번 와봐.
오늘 헤어져.
한 번만. 아, 엉 싫었어. 말렸잖아.
아, 하나 한 번 맡아봐.
아니야.
진짜.
진짜야.
이기였다니까?
아, 사람들이 나 발냄새 나는 줄 알잖아.
아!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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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아볼게.
신내 에바야.
아니 언니 근데 그냥 좀 귀엽게 시큼하긴 해.
아. 그래, 민정이보다 아니잖아.
아, 민정.
아, 비교 한 명 더 소개해줄 사람이 있거든요.
아, 네네네네네네.
어디 사는 누군지 얘기하세요.
아, yes! 어디 사는 누구세요?
저 안산 사는 박혜정인데요. 안녕히 안녕히 계세요.
언니 하고 있어요? 닌텐도 스위치?
어, 근데 이거 이거 소리를 꺼야겠다. 어, 들어와. 기다려봐. 이거 진짜 하는 척 해야 되니까.
어.
액션!
뭐야?
아 다시.
아니 뭐, 뭐야?
아, 자연스럽게 연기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어, 알겠어. 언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뭐야.
근데 음 잠시만요.
야, 너 이따 다시 전화해.
승강기 고장남 이슈.
너 빨리 거기 멈춰봐.
끝났어요? 제, 제 분량 끝났어요?
어.
왜 저 집 귀가 브이로그는 안 찍어도 돼요?
아니, 너, 너 혼자 찍어서 언니한테 보내, 그러면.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알겠어. 어.
주택구할 나는야리미 망감.
준비성이 없어서 어떡하니? 지금 나